그때 여호수아가 아이를 빼앗아 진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또 기브온 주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그 중에 있다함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듣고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브온은 왕도와 같은 큰 성, 성임이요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함이라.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헤브론 왕 호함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야비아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브온을 치자. 이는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라 하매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 기브온에 대진하고 싸우니라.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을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하고 벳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벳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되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본격적인 가나안 정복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가나안 족속들은 연합군을 결성해서 이스라엘과 화친의 조약을 맺은 기브온을 치려고 했습니다. 기브온은 이스라엘의 긴급 도움을 요청하게 되었고, 이스라엘은 기브온 편에 서서 가나안 족속들과 한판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군대는 연합군을 무찌르며 큰 승리를 거두게 되죠. 거기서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여호수아는 추격해 들어가서 벳호론 비탈에서 내려가면서 그들을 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내리시며 적들을 섬멸하는 이스라엘을 도와주셨습니다. 여호수아는 여세를 몰아 완전한 승리를 거두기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선언을 백성들 앞에서 했습니다. 십이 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여호수아가 태양을 향해 멈추라고 명령합니다. 놀랍게도 그가 명령한 대로 대적들의 원수를 갚기까지 태양이 저 중천에 머물러서 종일토록 내려가지 않았습니다. 물론 우리는 온 우주 만물을 운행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했던 이 일들은 그렇게 하나님 편에서 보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충분히 가능한 일이죠. 하지만 여전히 믿음이 부족한 자들이나 또 나름 합리적이다라고 자부하는 사람들에게 이 사건은, 이 태양이 머물렀던 사건은 여전히 의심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태양이 멈추었다. 다시 말해서 지구 자전이 중단된 이 사건에 대해서 매우 중대한 단서를 제공하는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 내용을 짧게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미국의 과학자 해롤드 힐이라고 하는 사람이 미 항공우주국, 즉 나사의 요청으로 시간을 측정해서 우주 로켓이 발사되어서 행성의 궤도에 충돌하지 않도록 그것을 방지하기 위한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 역사적인 시간을 역산해 가면서 행성들의 움직임, 그 궤도를 계산해 나가다가 지난 역사 속에 비어있는 하루, 즉 이십사 시간만큼의 시간이 사라졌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팀은 성경에 나와 있는 것을 가설로 세워서 한번 이것을 추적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바로 오늘 본문에 있는 태양이 멈춘 시간, 그 시간을 이십삼 시간 이십 분으로 계산했고요. 나머지 사십 분은 열왕기 하 말씀에서 해시계가, 그 그림자가 십 도를 뒤로 물러갔던 이 사건에서 찾아냈다고 합니다. 사라진 이십사 시간의 이유, 이것이 바로 성경에 나오는 사실이라는 것을 해롤드 힐이라는 사람은 그의 저서를 통해서 밝혔다고 합니다. 이뿐 아니라 태양이 멈춰섰던 이상한 날, 그러니까 태양의 길이, 하루의 길이가 두 배가 되었던 그 날에 대한 일치되는 고대 국가들의 기록도 발견됐다고 합니다. 페루에서, 또 중국에서, 바빌로니아에서 그 문헌이 공통적으로 바로 그날에 대한 기록으로 보존되어 있다고 합니다. 사실 뭐 이러한 잡다한 설명이 필요 없이 하나님은 태양을 머무르게 하시고 지구자전을 멈춰 세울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그럼 자전이 멈추었다 라고 했을 때 지구의 자전이 그치게 된다면 그로부터 야기되어지는 여러 가지 물리적인 문제가 있다라는 문제를 제기합니다. 자연과학적으로 본다면 지구가 자전을 멈추게 되면, 갑자기 멈추게 되면 지구는 멸망에 이르게 된다, 이런 주장입니다. 흔히 말하는 자연의 법칙, 물리적 원리를 완전히 벗어난 사건이 바로 오늘의 본문이라, 본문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그렇게 주장하는 것 역시, 어, 잘 모르는 사람들의 주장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잘 모른다는 거죠. 하나님은 그냥 달랑 태양만 멈추시거나 지구 자전만 멈춰 세우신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구를 멈추기 위해서 태양계의 그 중력의 법칙, 거기에 묶여있는 수많은 행성들을 한꺼번에 움직이셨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지구를 보존하기 위해서, 그리고 가나안 족속의 연합군과 싸우고 있는 여호수아를 위해서, 그의 군대 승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은하계를 움직이시는, 움직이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상당한 거리에 있는 저 별들도 온 우주를 멈춰 세워서라도, 재편해서라도 그분의 뜻대로 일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자전을 멈추기 때문에 발생되는 물리적인 문제가 그 적용된다면 하나님께서는 한꺼번에 모든 것을 같이 움직이셔라도 이 전쟁을 승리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말씀이죠. 그야말로 온 우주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을 도와준 사건, 그것이 오늘의 본문이죠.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 말씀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부터 보시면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런가 하면 이사야 사십삼 장에 이런 말씀도 있죠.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요 네 구원자임이라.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는 그분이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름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까지 알고 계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 그리고 어려움에 대해서도 잘 아시는 분입니다. 도우시는 주님이 계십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해야 합니다. 믿는 자에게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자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의 창조자, 능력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모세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여호수아와 오늘 본문에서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